네, 제가 이전 방금 영상을 올렸는데 영상 올리는 도중에 넴코인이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. 지금 30분 봉상이고 지금 122평선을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1차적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은 739원. 네, 제가 여기 지금 라인을 그어놨는데, 네, 738원. 네, 이 부분이고요. 지금 60일 이평선을 지지받을 가능성도 있어요. 네, 60일 이평선은 732원, 그리고 더 밑으로 빼게 된다면 726원, 그리고 그 아래에서 이제 마지막 매수 받을 자리는 718원. 네, 718원까지 분할 매수를 걸어 놓으시면 지금 네, 740원부터 738원부터 718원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를 걸어 놓으시면 내려오는 대로 체결되고 다시 이제 위로 돌릴 때 수익 구간으로 돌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넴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파동을 돌리게 된다면 제가 예전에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릴 가능성을 보일 수 있어요. 만약에 스냅샷이 지금 내일인데 한번 스냅샷을 찍고 얼마나 하락을 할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왼쪽 어깨, 지금 머리가 이제 완성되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출발 부분이고 머리 이 정도 완성된다면 오른쪽 어깨는 이렇게 돌리게 되겠죠. 오른쪽 어깨가 완성되는 부분은 가격대 대충 해서 769원, 770원 정도가 될 수도 있고 많이 내려오게 된다면요. 지금 이 하단 추세 라인을 지지받고 올라가게 된다면 네, 800원 초반 부분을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잘못 그린 것 같은데 지금 네, 너무 17일, 18일까지 가는데 스냅샷이 12일 이렇게 크게 그려지지 않을 수 있겠네요. 자, 다시 12일 10시, 대충 9시. 네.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못 나올 수도 있는데 스냅샷 이전까지 보수적으로 보게 된다면 내일 아침까지 뭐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 맞고 스냅샷을 찍고 가격이 떨어지는 라인을 보게 된다면 대충 857원쯤에서 뭐 790원, 790원 더 떨어지면 다시 765원 이전의 저점이죠. 네, 이전의 저점 라인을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. 근데 여기까지 먼저 떨어지기보다는 지금 790원 라인을 까지만 떨어지고 반등 주고 다시 재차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. 네, 지금 요 그림이 이 오른쪽에 반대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, 반대로 나오게 된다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, 뭐 이런 그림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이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결국은 다 구출될 것으로 예상되고 더 큰 수익으로 결국 나중에는 이어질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좀 마이크 소리가 좀 컸으면 좋겠네요. 제가 영상 찍고 그냥 컴퓨터상으로 확인했을 때는 소리가 엄청 커요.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소리가 엄청 또 작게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번 영상은 마이크 소리를 좀 많이 키워서 지금 촬영을 했는데 이번에는 좀 소리가 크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